놀 거예요.
무슨 소리? 지금 놀고 있잖아.
에? 아, 그래? 놀고 있나? 그냥 더 걷는 거 같은데?
운동 아니야?
이거 운동이지 뭐지? 이게 그냥 뛰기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뜨거.
뜨겁다고? 차가운데?
뜨거워.
안 뜨거워.
뜨거워.
강 뜨거워.
강 뜨거워. <laughs> 뜨거운 여기 왜 이렇게 건물이 많아?
어?
그러게.
건불이 맞냐고?
아니, 건물, 건물.
건불?
태양, 아니, 아니, 태양.
아. 지금 학원 갈까? 지금 학원을 가서 하고 일찍 올까 그냥? 아, 벌써 됐네? 아, 진짜. 학원이 바로 앞인데?
여기 말고.
학원 바로 가야겠다. 안 되겠다. 뻥이에요. 네. 야, 어디가? 시우가?
아니?
어디가? 어디 가냐고.
어디가, 그, 어디가.
어디 가냐고 빨리 말해. 학원 가? 아니, 어디 가는지 말도 안 해주고 그냥 나만 끌고 가. 아, 근데 저 다 봤어요. 둘이 눈빛 주고받는 거. 이거 왕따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왕따 아니거든.
아니야.
왕따 아니야. 내가 여기를 다녔다가 끝났는데, 여기를 다녔,
아, 다녔는데 갑자기 말해?
아니, 아, 아니.
얘네들이 날 속이라는 게 분명해. 근데 아닐 수도 있어. 일단 시우를 갈게.
아니.
왜 자꾸 눈빛을 주고받지? 야, 아이스크림 사는 거 아니었냐? 야, 나 여긴 더 이상 못 가.
아, 나 여긴데?
아, 진짜. 잘 가. 둘이 같이 들어가? 아니네?
조금만 기다려봐.
뭐 하게, 이게. 일단은 학원에 들어갔어요, 친구가. 여기에 바까운만 있네? 일단 갈게. 가자. 너 안 가?
어.
왜 안 가?
나 얘, 얘 피아노 하고 놀러 가.
아, 이거 이제 이런 거 함부로 보여주면 이제 큰일 나거든? 유튜브 이런 거 함부로 보여주면 큰일 나. 빠밤.
알아, 이거 한번 보여줘. 혼나.
오, 이은서도 있어?
이은서 있지.
와, 초등학교 삼 학년. 이 뻥이에요. 네, 뻥이에요. 이름이 이은서도 아니에요.
이은서 맞잖아.
아니야.
맞잖아. 이은서 맞잖아.
아니야.
여기 딱 있었지.
이, 지, 자? 아, 자자.
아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함부로 앞에 서 있으면 네 경찰에 잡혀가. 학원 앞에 그렇게 동그랗게 서 있으면 너 이상한 사람인 줄 알고. 아, 근데 친구인 건 알겠지? 가자.
아니야.
가자. 가자니까?
아니야.
가자. 난 간다.
너 혼자 가.
어?
너 혼자 가.
닌, 언, 너 기다리게 설마?
어.
몇, 얘 언제까지 왔는데?
되면은 여기.
어?
아니야?
몇 분까지 한다고?
아니, 아니야.
니 또 짰지?
어?
나 몰래 짰지? 뭐 눈빛 교환하던데 짰지?
아니? 아니?
거짓말을 언제나 밝혀지게 돼 있어.
아니야.
웃음소리 보니까 진짜 맞네.
아니야. 내 학원에 놀러 가려고.
아니야? 아니야?
어.
놀러 갈라 그랬다고?
어.
안에 들어가 봐.
왜?
들어가. 놀러 갈라 그랬다며. 들어가 그럼.
문자 들어오라고 하면 들어와요.
왜 소리를 지르냐? 태권바나 소리구나? 위에 바로 태권바나. 아니 우리 합기도도 이렇게 안 시끄러운데. 아, 태권바나가 여기 있네? 가자. 넌 안 가지? 난 간다.
응.
뻥이야. 아, 나 혼자 가면 뭔가. 어디 가지? 어디 가지 진짜. 아, 너무 세게 불어. 아, 친구 한 명을 불러서 노는 거를 찍을게요. 네, 알았으니까 일단 촬영도 끊을게요. 네, 올릴게요. 알았죠? 안녕히 계세요.